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야 할것 같은데요. 이 분들이 <laughs> 계시는데 이제 말씀을 잘 하셔야 될것같고요이 um, 분들이 나오는 게아니 거를 이렇게 잘정치적으로 계산을 못하면은 나중에 한 말씀 드릴 것같고요 <laughs> um, b you know, I don't know, I think, i s not, uh, I sound like I'm giving you a very 대답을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. 내 um, is... 곡이 다 파타시틱하게 좋으신다고 말씀하시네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은 슈퍼 충파라는 곡입니다. Um, 아주 감정적으로 마음을 많이 흔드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. 업템포, 가 되게 업돼 있고 아주 행복한 노래지만 사실 외로움에 관한 말하는 노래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집에서 떨어져서 연애. 그래서 내 지난 10년 동안 집을 떠나 여행 여정을 많이 여행 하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so 그 노래가 조금 더 나에게 반향을 일으킨 것 같습니다. 아바의 곡이 참 재미로운 흥미 점이 뭐냐면 겉으로 봤을 때 되게 듣기만한 밝고 신나고 경쾌한 곡일 수도 있는데 알고 보면 조금 더 우울한 어떻게 보면 좀 심중한 정서가 있는 곡이 많다는 것에 대해서 엄청 흥미롭게 느낍니다. 퓨나이 하 추가할 가신다고 하시는? I saw the show for the first time w a s ten. 이 공연을 처음 보셨을 때저 소비아 고 같은 경우 열 yeah. 살이셨대요. And I remember i e so w e l 그 누구가 슈퍼 슈퍼를 안은 고기 억이 나신다고요. It's that's the moment where you make a connection with a t h e r s 그 고인 아바와의 어떤 연결 즉 연결고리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Visually, you know, the costumes and the platform of it. 시각적으로도 그 의상과 무대 엄청 똑똑히 많이 이런 거를 고 나오고. And I think it's a really clever, clever writing for them to 그래서 되게 어차피 좀 현명한 장치라고 생각하는 게 아바, 그러니까 그냥 엄마 딸 이야기를 그친 것이 아니라 아바를 실제로 그 안으로 끌고 들어와서 그런 점들을 좀 보여주는 것도.